눈 감고 한다고요, 장기?
예. 좌측 차가 네 칸 올라갈게요.
예.
그 반대쪽에 띄운 쫄병을 지키는 거고요. 센터포로 왼쪽 차 쏘겠습니다.
노릴까요?
예.
노리겠습니다.
차가 아마 왼쪽 한 칸은 포, 포길이라서 끝으로 갈 거예요. 왼쪽.
음, 그러네. 포가 두 개 있으니까 지금.
예.
자, 오늘 장인 초대석은요, 정말 현업 종사자가 오셨습니다.
대한장기연맹 랭킹 구 위 이수형 프로라고 합니다.
롤로 치면은 프로게이머 랭킹 구 등 오신 겁니다. 프로님이 오셨는데요. 이수형 프로님, 장기는 얼마나 하셨습니까?
십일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십일 년이요. 프로가 되신 건 언제예요?
스무 살 때 입단했습니다.
아, 그게 좀 빠른 편인가요? 느린 편인가요?
개인차는 있는데 장기는 성인들이 많이 입단합니다.
아, 근데 그러면 이 프로 입단을 하게 되면 상금을 받거나 이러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의 규모가 있을까요?
바둑처럼 상금이 크진 않고요.
아, 그래요? 장기도 근데 유구한 역사가 있는데.
제가 들은 얘기긴 한데 바둑보다 상금이 클 때가 있었대요.
네. 아, 예전에 장기만 하신 건가요? 아니면 본업이 따로 있으신 건가요?
개인 레슨으로 유튜브로 이제 수입을 내고 있고요.
네. 아, 장기와 뗄래야 뗄 수 없는 분인 거네요. 인생과 장기와 하나가 된, 장기와 교미하는, 교미까지는 아닌가요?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수형 프로님과 오늘 뭐 보여주신다고? 오늘 눈 감고 한다고요, 장기?
예.
눈을 감고 어떻게 합니까, 장기를? 소리를 듣고 알아요?
소리를 듣고 이제 어떤 소리인지만 알려주시면.
기억을 머릿속에 하신다는 거예요?
예, 예.
보고 있으면 이제 전체적인 그림이 보이지만 뭐가 어디로 갔습니다, 이것만 말하면 그걸 기억하신다고요?
예.
좋습니다. 오늘 보법이 달라요. 가볼까요? 이수형 프로님의 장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 감으시죠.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그 다섯 번째 쫄이 좌측으로 갔습니다.
음, 우측 마가 왼쪽 위로 갈게요.
우측 마가 왼쪽 위로요.
예. 예, 예.
네. 자, 이제 눈 가리고 장기를 하는, 뇌로만, 기억으로만 상대의 그 패와 우리 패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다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현 상황 자체, 당장 앞의 상황을 기억할 수 있어도 게임을 하다 보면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근데 과연 이분은 이거를 할 수 있다고 연락을 주셨기 때문에 사실 공인 구등이시면 엄청난 거거든요. 자, 상대 우측 차가 네 칸 앞으로 왔습니다.
우측 포가 센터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님이 어, 일단은 아 상대 궁이 왼쪽으로 한 칸 갔습니다.
좌측 일 번 병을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일 번 쫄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또 이수형 프로님은 또 이제 예. 아, 자, 센터에 있던 상대 삼 번 쫄이 좌측으로 한 칸 갔습니다.
좌측 마가 우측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갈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예, 한시 방향.
예.
아마 우측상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일단 상대 거의 뭐 일 분 남짓한 시간 계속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프로님이 눈 감고 있으신지는 꿈에도 모를 거란 말이죠. 이게 근데 다 기억이 나시는 거예요?
예, 장기판을 띄울 수가 있어요.
머릿속에요?
예.
제가 그래서 일부러 말씀 많이 안 드리는 거예요. 기억을 하셔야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어, 오늘 프로님이 눈 감고 하시는 거, 아, 이거 뭐 생방이 아니고 녹방이니까 당연히 중간에 눈 떴겠지. 아닙니다. 나중에 조회수가 진짜 높게 나오고 막 주작 논란이 나면은 쇼츠 빨리 감기 해가지고 안 벗으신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보일까봐 눈 감고 있긴 한데요.
예. 아, 역시 거의 이 분 남짓한 시간 계속 시간을 태우고 있어요. 삼 분째 가만히 있습니다. 근데 장기하다 보면 이런 생각 많죠?
생각보다 많긴 합니다.
그죠? 상대 이제 초읽기에 들어가겠죠? 아, 기권은 하기엔 너무 초반이고, 그죠? 지금 다, 어? 상대 움직였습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우측 상위 센터로 왔어요.
사 번 병 있잖아요. 그거를 위로 띄울게요.
위로 가나요?
예, 예.
네. 상대가 나간 게 아니라 진짜 생각을 했다는 게 방금 플레이에서 나온 거죠. 아, 사 번 쪽은 보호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올리신 거구나.
예.
자, 상대 초읽기 상황. 좌측 마가 다섯 시로 왔습니다.
예. 오 번 줄 띄우겠습니다.
오 번 줄 앞으로 가요?
예, 위로.
네. 근데 사실 이 상대분이 우리가 진짜 모르는 분인데 오랫동안 시간 끈 게 오히려 지금 장인분에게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까먹을 수 있거든요. 아, 상대 우측 차가 세 칸 뒤로 빠졌습니다.
우측 차가 위로 쭉 가겠습니다.
우측 차가 위로 쭉이요?
예.
네. 자, 상대 초읽기. 어, 상대 좌측의 포가 상대 말을 뛰어넘어서 이게 그 어디라 그래야 돼?
포옆이요.
그쵸! 상대 포 옆으로 갔습니다.
예, 쭉 간 거네요. 좌측 차가 네 칸 올라갈게요.
좌측 차가 네 칸이요? 하나, 둘, 셋, 넷.
예.
예.
그 반대쪽에 띄운 쫄병을 이제 지, 예, 지키는 거고요.
같은 라인이죠. 음, 그러네. 포가 먹고 튈 수 있으니까. 일단 상대가 초읽기를 다 쓰더라도 상대도 시간 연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시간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어, 상대 그 일 번 쫄 있잖아요. 그 친구 한 칸 앞으로 왔네요.
한 칸 우측 가겠습니다.
우측으로. 상대 좌측의 차가 한 칸 앞으로 왔습니다.
삼 번 쫄이 위로 올라갈게요.
위로. 알아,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살다 살다 눈 감고 장기하는 분을 제가 초대석에 모시게 될 줄이야. 대박입니다.
아마 포로 쫄을 먹을 거예요. 차 달라고 하면서.
음, 그리고 어? 상대 그, 아, 그 좌측에 궁 지키는 애들 이름이 뭐죠?
예. 사요.
좌측 사가 중앙으로 왔습니다.
방금 제가 띄운 센터 쫄을 한 번 더 찌를게요.
한 번 더 앞으로 가요?
예.
오, 아슬아슬하게 계속 초읽기는 안 쓰네요.
상대 우측의 마가 우측 사 앞으로 왔습니다.
우측 상이 센터로 갈게요.
우측 상위 센터로 하나밖에 못 가죠 지금.
예, 센터로. 예.
자, 상대 드디어 첫 번째 초읽기를 썼어요. 자, 두 번째 초읽기까지 썼습니다. 시간 연장 하겠죠 아마? 아, 상대 일 번 쫄이 한 칸 앞으로 더 왔네요.
걸린 차가 우측으로 두 칸 갈게요.
과연 상대 어떻게 나올지. 기권할 일은 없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 시간 연장했죠. 상대, 어, 상대의 차가 네 번째 줄로 왔습니다.
그 센터 상으로 이 번 줄 때릴게요. 그 취하겠습니다.
아, 센터 상으로 상대 이 번 쫄이요.
예, 예, 예,
때려요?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차가 우리를 노릴 수가 있죠. 상대 차가. 아, 저입니다.
예,
상대 차가 우리 그 상 먹었습니다.
예. 센터 포로 차, 왼쪽 차.
네. 네.
예, 쏘겠습니다.
노릴까요?
예.
노리겠습니다.
차가 아마 왼쪽 한 칸은 포, 포길이라서 끝으로 갈 거예요. 왼쪽.
음, 그러네. 포가 두 개 있으니까 지금 기억을 다 하신단 말이죠, 지금.
예, 예.
자, 시간 연장하겠죠?
응?
어? 상대 접속이 끊겼다는데요?
아, 기건 버튼이 있는데 굳이 <laughs>
예. 아, 야. 아, 근데 지하철이라 잠깐 멈춘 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육십 초 기다려볼게요.
그럴 수도 있긴 한데요. 마가 죽은 거라서 참 거의 그렇죠.
그죠? 이건 대체로 런이잖아요. 그렇죠. 예. 자, 이제 스타크래프트로 치면 게임 꺼버리기 하신 거잖아요.
예,
십칠 초 뒤에 <laughs> 전말이 밝혀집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걸 다 기억하신단 말이에요? 대한민국 인터넷 굉장히 좋습니다. 웬만하면 이렇게까지 오래 안 끊겨요. 자, 승리! 야, 진짜 대박이네요. 보법이 다르네요.
감사합니다.
예, 아무리 이제 뭐 상대가 구 단까지는 아니어도 팔 단이어도 전적이 많고 팔 단도 잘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린 눈 감고 했단 말이에요.
어.
<laughs> 미쳤습니다. 대박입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걸 본 것 같은데 그냥 일반적으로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예.
좋습니다. 한번 플레이 보여주시죠. 어떤 식으로 좀 플레이 하실 건가요?
자, 일단은 이게 장기에서는 요거를 묶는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네. 네.
전 차 하나가 여기에 고정되어 있으면 상대분 차도 뭐, 뭐 이 병이 죽으니까.
움직일 수가 없군요. 그러네.
근데 이제 반면에 이쪽은 나중에 마가 나가고 면포 놓고 하면 이제 마와 상이 조를 지켜주기 때문에 차가 프리예요.
네. 아. 아.
그래서 말을 놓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요.
네.
일단 조를 쓸어서 이제 상이 발빠르게 나가가지고 여기를 빨리 걸어줘야 돼요.
네. 오. 어, 야, 이런 이해가 쏙쏙 되네. 역시 프로님은 다르네요. 그냥 이해가 쉽게 말씀해 주시네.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쪽은 다르네. 사전에. 저 오 분이라는 시간 다 안 쓰고 이겨보겠다.
아, 아, 그랬죠. 끝나다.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설명하셨으니까 아닙니다. 이번 판은 아니에요. 네, 설명 많이 하셨으니까.
알겠습니다.
자, 상대 상이 왔는데 잡아주고요. 차가 또 먹습니다. 오.
이때 상을 먹고 마 먹을 때 같이 먹을 수도 있는데
네. 네.
이제 요거를 공짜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잖아요.
네. 근데 우리 포를 저거,
근데 예, 이걸 먹을 수가 있거든요.
네. 먹어주고.
아, 이거는 이제 먹고 먹었을 때 상이 뜨면 포장군이라는 뜻입니다.
네. 어, 불리한가요, 지금?
유리한 것 같아요.
유리하다고요?
예, 요 정도 오거든요, 포가.
네.
그래서 제 차가 죽어요.
네.
포가 상을 먹고 장군에 이렇게 죽거든요.
네. 그죠?
그래서 궁을 한번 틀어줘야 돼요. 이제는 상으로 병 먹을 수도 있겠죠.
이제는 또 변화무쌍하네요.
차가 나가는 이유는요, 이제 포가 살을 잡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때 궁을 취할 거 아니에요.
네.
그때
그걸 포가, 아, 차가 같이 카운터 치는 거예요?
예, 양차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공격을 할 거예요.
아.
근데 이제 바로 역을 가면 당연히 사로 살을 지킬 거란 말이죠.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페이크로 이쪽을 이제 상으로 병두에 먹겠다고 페이크 한번 넣고 그 다음에 먹을 겁니다.
네. 아. 이러면 이제 궁이 먹을 거 아닙니까? 어? 아니네.
아, 장군 먼저.
장군을 치네.
이게 이제 사 먹으면 막아지기 때문에 예, 이러면 이제 장군 치고 들어가는 한 수일 때 이렇게 돌았을 때 요거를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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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 쫄로 막아봤자 쫄 먹힐 거고.
예, 이제 살을 닫으면 장군 치고 내릴 때 먹고 들어가니까.
아니, 이런 매직이 있다고?
아, 오 분 다 안 썼다.
와. 오 분 다 안 쓰고 깼어요, 진짜로. 야, 쉽게 쉽게 이기시네. 막판 한 판만 더 해볼까요?
예. 쪽을 여는 이유는 이쪽을 열면 상이 이제 이렇게 나중에 타겟팅이 되거든요.
네.
일단 오 분 안에 이겨야 되니까
<laughs> 네.
자, 일단 찾기를 확보를 해야 되고요.
네.
이쪽에서 확보를 못해서 좀 늦추는 방법도 있긴 했었는데요.
음.
가끔씩 반칙적으로 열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선 보통 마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마가 나와서 이렇게 푸가 넘고 이제 이쪽을 씌우겠다는 거예요.
네.
차를.
아.
한데요. 아,
일단 좌측마가 나왔습니다.
일단 중앙의 기물이 빠르게 나가겠다고 한 거고, 지금 나가면 포가 이렇게 씌우겠다는 거죠.
네. 네.
상하고 포하고 동시에 차를 쏘기 때문에 예, 차가 죽거든요.
상대포가 네. 나가는 거네요, 우리 차는 그래서.
예, 일단 말을 올린 이유는 이걸 이렇게 씌우거나 했을 때 들어서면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뛰었을 때는 돌기가 좀 그래요.
마 나오고. 네. 네.
그래서 내려올 건데 이제 포가 이렇게 차를 씌웠을 때 두 칸 들어서야 되거든요.
네.
졸 먹으면 마가 나와서 차가 갇혀 죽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두 칸 들어설 거예요, 지금처럼.
네.
근데 이제 마버리가 눌리잖아요.
예.
그래서 미리 나온 거예요. 이렇게 두 칸 들어서고 나면 마가 여기서 못 나오니까.
음. 네. 대신 우리 한 라인을 뺏긴 거네요. 저 차가 움직이는.
예. 다만 이제 좌측 세 번째 줄 있잖아요.
네.
여기가 이제 약점이에요. 이, 예, 이 마가 이제 양쪽 마가 다 약점되는 거거든요.
아, 우리는 열었구나. 그래서 여기를.
대신에 이제 나중에 차가 상달라고 왔을 때 진출하면 나중에 폭길에 노출될 수 있어서 조금 안 좋긴 한데, 이제 기본적으로 마가 위험은 노출이 잘 안 되거든요.
상대 생각이 많아졌죠.
이걸 취하면 차로 먹고 이 약점 마가 계속 시달릴 거예요.
예, 왜냐면 저 말을 치워버리는 순간 포도 아무것도 아니게 되니까.
예, 그리고 이제 차가 상까지 먹을 수도 있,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네. 어, 차가 나옵니다, 상대가.
아, 일단 먼저 먹겠습니다. 이게 차로 먹을지 졸로 먹을지.
네. 어, 차로 먹어버리네요.
이러면 대차를 하고, 예, 교환하고서 이쪽 차가 이제 프리해지잖아요.
우리도 그냥 교환. 아, 풀리네.
이러면 이제 여기 붙을 수가 있어서, 이러면 이제 차장 쳤을 때 공 내릴 수가 없죠.
네. 네.
차를 미리 들고 싶은데요. 차를 먼저 들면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상달라고. 그래서 좀 발빠르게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말을 올리는.
차가 올라갈 수도 있고, 이제 마가 올라가서 마포조를, 예, 음, 일단은 졸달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회방을 놓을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당기면 마로 취하기 때문에
네.
일단 두 개 달라고 해보고, 그 다음에 이, 이걸 이렇게 쓰겠죠.
네. 그쵸, 막네요.
음, 차달라고 해보고요. 아, 이건 같이 먹을 텐데.
자, 상태 급해졌어요. 자, 이러면 우린 약점을 먹습니다.
네, 이걸 같이 먹을 수도 있는데요.
어, 네.
이 포가 제가 이거를 약점으로 보는 건데, 포가 아마 여기로 가서 길을 막을 거예요.
네. 네.
이제 요게 나갔을 때 요걸 먹을 수가 있으니까 가겠죠.
네.
예, 갔을 때 이렇게 뜨면서 포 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먼저 뜨면 옆으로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음, 우리 상이 올라가 버리면 되니까. 네. 네, 그쵸. 튈 수 있죠.
그래서 장군을 쳐서 이 상이 갇혔잖아요.
네.
얘를 주-, 죽여놓고 이제 내리면 상장군을 칩니다.
어, 그쵸. 네. 아.
예, 이렇게 뜨고,
오, 올라갔어요. 맞아요.
예, 포와 살을 거니까 내려가는 건데,
네. 이러면 또 장군.
사실 이렇게 왔어야 됐을 것 같거든요.
상대가?
예, 상이 뜨는 거를 막기 위해서.
네. 와, 대박이네요.
아, 저 방금 오 분 썼나요?
안 쓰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초읽기 안 나왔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정말 엄청난 프로님이 와주셔가지고요. 눈 호강했는데요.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만 해주시죠.
예, 오늘 저도 유익한 시간 보냈고요.
네, 유튜브 채널도 있으시다고요, 또.
예, 예. 이수형 프로 장기거든요. 예능 쪽으로 오늘같이 안 하고 예능 쪽으로 비슷하게 장기를 두는 방송이에요.
음. 네. 아, <laughs> 오늘도 예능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눈 감고 하셨으니까, 예. 재밌는 장기 영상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으로 장기가 흥미가 생겼다 그러면 이수형님 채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